안녕하세요. 라빈스입니다. 어, 집에서 파 키우기 그리고 화분에 자동으로 물주기 어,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은 어, 파를 적당하게 중간쯤에 잘라서 심어놨죠. 지금 총 어, 일곱 개를 심었습니다. 앞에 한 개 심었, 심었는데 한 오 일 전에 심은 거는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중간, <coughs> 중간에 있는 거 여기 딱 요, 요 정도 잘랐는데 지금 이만큼 자랐죠. 어, 계속 물만 줬습니다. 영양가 있는 건 안 주고 배양토기 때문에 배양토를 했습니다. 다 배양토를 이 점 오 리터 구매해서 이 점 오 리터 천 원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해, 해서 배양토를 붓고 물만 계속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아마 한 달 정도 되면 꽤 많이 자라겠네요, 보니까. 그리고 위에, 그리고 위에 보면은 어, 페트병이 있는데 이 페트병은 어, 자동으로 물이 똑똑 떨어집니다. 여기 보면은 면봉이 낀 게 있죠. 어, 여기 보면 구멍을 뚫어서 어, 못으로 구멍을, 어, 못을 달가 구멍을 일단 뚫고 거기다 면봉을 꽂았습니다. 꽂아가지고 물 조절을 하면서 똑똑똑 떨어지게끔 자동으로 물 주기입니다. 어차피 계속 물을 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물 주기를 어, 해놓으면은 여기도 보면 물이 조금씩 떨어집니다. 여기서 떨어지죠. 이거 속도 조절은 조금 더 빠르게 하려면 면봉을 밑으로 조금 빼면은 더 빨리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서 이제 간격 조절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, 잘 자랍니다. 이게 하루하루 다르게 이게 지금 파가 쭉쭉 자랄 겁니다. 벌써 일곱 개 심었죠. 그리고 페트병, 어, 화분을 사, 이거는 다이소에서 화분을 네모짜리 이천 원 주고 산 거고요. 이거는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, 들어 올리면 밑에 물바지, 이건 미, 밑에 물바지입니다. 이거 들어 올리죠. 밑에 물이 고여 있죠. 밑에 구-, 물이 고여 있습니다. 이 물바지, 예, 물바, 물바지가 있는 화분입니다. 그래서 이천 원이라서 가격도 싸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파를 세 개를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물, 어, 자동 물주기 병이 이제 한 개 있는데 오른쪽에 한 개 더 설치하려고 파를 일부러 저 안쪽으로 옮겼습니다. 어, 두 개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, 이거는. 그래서 일단 여기는 화분이 작아서, 어, 모여가지고 같이 있고요, 현재. 그리고 요 아직은 요 자동 물주기를 설치 안 했습니다. 이 페트병, 페트병 밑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물이 빠지게 해놨고요. 그리고, 어, 배양토를 엮고 지금 오늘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어, 이렇게 오늘 여섯 개를 심었습니다. 앞에 오 일 전에 한 개 심었고 오늘 여섯 개를 심고 이렇게 자동 물주기 페트병도 설치했습니다. 어, 내일 모레 계속 이렇게 촬영할 건데 또 어느 정도 자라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